인성실천동화. 용기, 옳지 않은 일 거부하기. 멘토, 마하트마 간디. 친구를 왜 왕따시켜? 친구를 왜 왕따시켜? 오늘은 새로운 학기가 시작되는 첫날이에요. 학기, 배울 학, 기약할 기. 한 학년 동안 규정에 따라 나눈 수업 기간. 새로운 친구들을 많이 사귀어야지. 지영이는 교실을 둘러보며 생각했어요. 첫날이라 그런지 조금 긴장이 되는 것 같았어요. 긴장, 기날 긴, 베풀 장, 마음을 조이고 정신을 바짝 차림. 그때 누군가 지영이의 옆자리에 와 앉으며 말했어요. 나는 서아람이야. 친하게 지내자. 안녕, 난 한지영이야. 사이좋게 지내자. 아람이와 지영이는 서로를 보며 배시시 웃었어요. 지영이는 벌써부터 좋은 친구를 만난 것 같아 기분이 매우 좋았어요. 지영이와 아람이가 서로에 대해 이야기꽃을 피우고 있을 때 예쁜 여자 선생님이 앞문을 열고 들어오셨어요. 선생님도 좋은 분 같아. 지영이는 한 학년 동안 지낼 반이 마음에 쏙 들었어요. 자, 그럼 출석을 한번 불러볼까? 선생님이 출석부를 펴며 말씀하셨어요. 어머, 우리 반에 이름이 똑같은 친구들이 있구나. 아람이 어디 있지? 지영이의 짝꿍 아람이가 손을 번쩍 들자 뒤에 앉아있던 한 왜소한 남자아이도 손을 들었어요. 왜소, 난쟁이 외, 작을 소, 몸뚱이가 작고 초라함. 그 아이는 작고 빼빼 마른 데다 옷차림도 후줄근했어요. 뭐라고 불러야 할까? 여아람? 남아람? 선생님은 호호호 웃었지만 아람이는 기분이 나쁘다는 듯 입을 삐죽거렸어요. 저런 애랑 이름이 같다니 기분 나빠! 지영이는 의아했어요. 의아, 의심할 의, 의심할 아, 의심스럽고 이상함. 왜? 못생겼잖아.
맞아, 나도 걔 싫더라. 갑자기 다른 여자아이가 대화에 끼어들었어요. 못생긴 게 나쁜 건가? 그 뒤 아람이는 남자 아람이의 사소한 것까지 트집을 잡고 불평불만을 쏟아냈어요. 불평, 아닐 불, 평평할 평, 마음에 들지 않아 못마땅하게 여김. 키가 작아서 싫어. 못생겼어. 가린거리가 이상해. 지영이는 그만두라고 몇 번이고 말하고 싶었지만 용기가 나지 않았어요. 그러는 사이 아람이와 아람이 친구들의 소곤거림은 점점 더 커졌어요. 남자 아람이가 지나갈 때면 일부러 들으라는 듯 더 큰 소리로 떠들기도 했어요. 어디서 이상한 냄새나. 씻지도 않고 다니나? 맞아, 맞아. 이상한 냄새나. 남자 아람이는 뒤를 한번 돌아봤을 뿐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지영이는 그런 남자 아람이가 답답했어요. 반박이라도 하지. 왜 아무 말도 안 한담? 반박, 돌이킬 반, 논박할 박. 어떤 의견, 주장 등에 대해 반대하여 하는 말. 시간이 지날수록 아람이는 더욱 기세가 등등해졌어요. 기세, 기운기, 형세세, 기운차게 뻗치는 모양. 하루에도 몇 번씩 큰 소리로 나쁜 말을 했지요. 심지어 남자 아람이가 지나갈 때 발을 걸어 넘어뜨리기도 했어요. 아람이와 친구들은 깔깔거리며 좋아했어요. 지영이는 나서서 말리고 싶었지만 선뜻 그러지 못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선생님은 종이를 나눠주며 자기소개를 써보라고 말씀하셨어요. 소개, 이을소, 낄개, 잘 알려지지 않았거나 모르는 사실을 잘 알 수 있도록 설명해 주는 것. 이 종이에 간단하게 나에 대해서 쓰는 거야. 친한 친구 이야기를 써도 좋고 고민을 적어도 좋단다. 지영이는 친한 친구 이름에는 아람이를 적었어요. 아람이의 이름을 적고 나니 줄줄이 사탕처럼 그동안 있었던 일들이 한꺼번에 떠올랐어요. 지영이는 막힘없이 줄줄줄 써 내려갔지요. 그러다 문득 손을 멈췄지요. 이걸 다 써도 될까? 지영이는 결국 몇 가지 내용을 지우개로 박박 지워버렸어요.
지영이는 청소를 끝내고 운동장으로 달려갔어요. 청소, 맑을 청, 쓸 소, 깨끗이 소제함. 저만치에서 아람이와 친구들의 모습이 보였어요. 하하, 거지가 따로 없네. 얘들아, 무슨 일이야? 지영아, 얘 봐라. 진짜 거지 같지? 거기에는 남자 아람이가 있었어요. 아람이와 친구들은 남자 아람이에게 과자 부스러기를 던지며 놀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남자 아람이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저 바닥에 떨어진 과자 부스러기를 줍고 있는 거예요. 쟤는 왜 말 한마디도 못하고 저걸 줍고 있는 거야? 지영이는 남자 아람이가 신기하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했어요. 신기, 새신, 기특할 기, 새롭고 기이함. 그렇지만 감히 나서서 하지 말라고 말할 용기도 없었지요. 아람이가 남자 아람이에 대해 험담을 하자 반 전체 아이들 역시 남자 아람이를 싫어했어요. 험담, 험할 험, 말씀 담, 남을 헐뜯는 말. 마치 전염병에 걸린 환자처럼 남자 아람이를 멀리했죠. 야, 쟤랑 놀지 마. 어, 그거 쟤가 만진 건데. 어느새 아이들은 남자 아람이를 마치 유령처럼 취급했어요. 유령, 그윽할 유, 신령령, 죽은 사람의 혼령, 이름뿐이고 실체는 없는 것. 누구도 선뜻 나서서 남자 아람이를 도와줄 수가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체육 시간이었어요. 주번인 지영이는 주전자를 들고 수도가로 갔어요. 주전자에 물을 가득 담으니 꽤나 무거웠어요. 지영이는 낑낑거리며 주전자를 들고 운동장을 향해 걸었어요. 그때 갑자기 남자 아람이가 다가왔어요. 내가 같이 들어줄게. 지영이는 내심 반가웠지만 이내 퉁명스럽게 말했어요. 됐어. 나 혼자 들 수 있어. 지영이가 남자 아람이의 도움을 거절한 건 운동장에서 아람이가 빤히 보고 있기 때문이었어요. 순간 지영이는 자신의 태도에 놀랐어요. 남자 아람이가 지영이에게 나쁜 짓을 한 것도 귀찮게 군 것도 아닌데 그렇게 쌀쌀맞게 거절하다니요. 그제야 지영이는 남자 아람이에게 미안했어요. 그날 방과 후 선생님이 지영이를 따로 불렀어요. 방과, 노을방, 공부할 과. 그날 하루에 공부하도록 정해진 공부가 끝남. 지영아, 잠깐 상담실에 들렸다 가렴.
상담, 서로 상, 말씀 담. 문제를 해결하거나 궁금증을 풀기 위해 서로 얘기함. 지영이는 왠지 두려웠어요. 상담실에 도착하자 선생님이 다정하게 물었어요. 지난번에 쓴 자기소개서를 보다가 궁금한 게 있어 불렀어. 여기 뭘 쓰려다가 지운 것 같은데 뭔지 물어봐도 되겠니? 지영이는 가슴이 철렁했어요. 지영이는 망설이다가 그동안 있었던 일을 모두 털어놨어요. 물론 자신이 했던 짓까지 모두 말씀드렸지요. 선생님은 진지한 표정으로 지영이의 말을 들었어요. 지영이의 얘기가 끝나자 선생님은 지영이를 격려해 주셨어요. 격려, 격할 격, 힘쓸 려, 용기나 기운이 솟아나도록 응원해 줌. 하기 어려운 말인데 말해줘서 고맙구나. 하지만 그 애를 도와주기는커녕 저도 같이 나쁜 짓을 했는걸요? 말리지도 못했고요. 원래 그런 상황에서 혼자 대항하기 힘들단다. 대항, 대할 대, 겨룰 항. 지지 않으려고 맞서서 버티거나 싸움. 하지만 지영이는 용기를 내서 선생님에게 말해 주었잖니. 그렇지만 애들이 그러니까 점점 저도 그 애가 싫어지는 것 같았어요. 그럼 오늘부터 아람이의 좋은 면을 하나씩 찾아보는 건 어떨까? 좋은 점이요? 용기를 내보렴. 선생님도 도울 수 있는 건 도와줄게. 지영이는 다음 날부터 남자 아람이를 유심히 관찰했어요. 하루는 국어 시간에 남자 아람이가 지목되어 글을 읽게 되었어요. 지목, 가리킬 지, 눈, 목, 사물이나 사람을 가리켜 정함. 더듬더듬 느리게 읽어나갔지만 목소리가 굉장히 듣기 좋았어요. 지금까지는 왜 몰랐지? 쟤는 글도 제대로 못 읽어. 한글을 모르는 거 아니야? 아람이는 지영이의 동조를 구한다는 듯 비아냥거리며 물었어요. 동조, 한 가지 동, 고를 조. 남의 주장에 자기 의견을 일치시킴. 그래도 목소리는 듣기 좋은데? 지영이가 씩 웃으며 말했어요. 아람이는 어이없다는 듯 지영이를 쳐다보며 물었어요. 너 어디 아파? 그러거나 말거나 지영이는 어깨를 으쓱하며 웃었어요.
남자 아람이는 그림도 잘 그렸어요. 오늘 미술 시간에는 자기가 가고 싶은 장소를 주제로 그림을 그렸어요. 장소, 마당장, 바소, 어떤 일이 이루어지거나 일어나는 곳. 주제, 주인주, 제목제, 대화나 연구 같은 것에서 중심이 되는 문제. 남자 아람이는 바닷속에서 자유롭게 헤엄치는 물고기 떼를 멋지게 그렸어요. 쟤 그림 잘 그린다. 그치? 지영이의 말에 아람이가 힐끗 돌아보더니 입을 비죽거렸어요. 잘 그리긴 뭐가 잘 그려? 내 것을 베끼고 있잖아. 아람이는 신경질을 내며 그리던 바닷속 그림을 구겨버리고 다른 걸 그리기 시작했어요. 그러는 바람에 결국 그림을 완성하지 못했지요. 화가 난 아람이는 남자 아람이에게 다가가 시비를 걸었어요. 너 왜 나 따라 그려? 내 그림 보고 베낀 거지? 아람이가 남자 아람이의 도화지를 바닥에 팽개쳤어요. 앞으로 얘가 그린 그림은 쳐다보지도 말자. 아람이의 말에 친구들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지영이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아람이에게 말했어요. 아람아, 너 왜 자꾸 친구를 왕따시켜? 지영이의 말에 교실은 찬물을 끼얹은 듯 조용해졌어요. 내가 언제 왕따시켰어? 아람이는 지영이의 단호한 태도에 살짝 놀란 것 같았어요. 태도, 모습 태, 법도 도. 어떤 일이나 상황에 있어 취하는 입장. 남자 아람이한테 그랬잖아. 그건 나쁜 행동이야. 그건 쟤가 나쁜 애니까 그런 거지. 어디가 나쁜데? 못생기고, 키도 작고, 말도 못하고, 또. 아람이는 말문이 막혔어요. 지영이가 또박또박 아람이에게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설명, 말씀 설, 밝을 명. 어떤 일이나 대상의 내용을 상대가 잘 알 수 있도록 밝혀 말함. 너도 나도 누구나 단점은 있는 거잖아. 내가 만약 네 단점을 잡아서 너를 왕따시키면 너는 좋겠니? 난 우리 모두 다 같이 웃으면서 사이좋게 지내고 싶어. 아람이는 한참 동안 지영이를 쏘아보더니 교실 밖으로 나가버렸어요. 그 일로 지영이와 아람이는 서먹서먹해졌어요.
수업을 마치고 나오자 비가 억수같이 쏟아졌어요. 현관 입구에는 아람이가 우산이 없는지 서성이고 있었어요. 입구, 들립, 입구, 들어가는 어귀. 지영이도 우산이 없었어요. 아람이는 지영이를 힐끔 쳐다보더니 빗속으로 내달렸어요. 지영이도 질세라 같이 뛰었지요. 그런데 빗속을 달리던 아람이가 그만 철퍼덕하고 넘어졌어요. 괜찮아? 다치지 않았어? 지영이가 손을 내밀며 걱정스레 물었어요. 아람이는 주저하다가 지영이가 내민 손을 맞잡았어요. 두 친구는 언제 싸웠냐 싶게 배시시 웃었지요. 그때 누군가 두 친구에게 우산을 씌워주었어요. 바로 남자 아람이었어요. 그리고 언제 왔는지 선생님이 다가오며 소리쳤어요. 멋진 아람이가 예쁜 아람이에게 우산을 씌워주는구나. 선생님의 말씀을 듣고 보니 딱 맞는 별명 같았어요. 별명, 나눌 별, 이름명. 외모나 성격 따위의 특징을 바탕으로 남들이 지어 부르는 이름. 지영이는 활짝 웃으며 두 아람이에게 말했어요. 멋진 아람, 예쁜 아람아, 우리 집에 같이 갈래? 또 다른 인성 다지기, 고사성어. 날렐용, 기운기, 일백백, 갑절배, 용기 백배. 격려나 응원 따위의 자극을 받아 힘이나 용기를 더 낸다는 뜻이에요. 용기 백배. 용기 백배는 격려나 응원 따위의 자극을 받아 힘이나 용기를 더 낸다는 뜻입니다. 지영이처럼 어려운 처지에 있는 친구를 위해 용기를 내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럴 때 우리의 용기를 키워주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를 용기 100배로 만들어주는 마법은 다름 아닌 진정어린 격려와 아낌없는 칭찬이랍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하지요. 실제로 훌륭한 조련사들은 적절한 칭찬 방법으로 바다의 무법자인 사나운 범고래를 순하게 길들이고 춤까지 추게 만든다고 해요. 요즘 어린이들 사이에서 왕따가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어요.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먼저 여러분들의 용기가 필요해요. 혹시라도 주변에 왕따를 당하고 있는 친구가 있다면 먼저 조금만 용기를 내서 그 친구의 편에 서주세요. 그리고 그 친구에게 격려와 아낌없는 칭찬을 해주세요. 여러분의 격려와 칭찬이 어려운 처지에 놓인 친구에게는 용기 100배 할 수 있는 마법의 주문이 될 거예요.
사람의 마음 중에 가장 훌륭한 것은 자기보다 약한 것을 보호하려는 마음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